오늘은 이 시리즈를 먹여보려고 해요. 아주라고 써있는데 <laughs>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. 보라색, 녹색, 주황색, 핑크색, 파랑색. 이게 이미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산 거기도 하거든요. 고퀄 이미지여서. 근데 맛이 아쿠투나 salmon, 치킨 and pumpkin, 호박, 닭가슴살이랑 닭간, 치킨이랑 오리, 얘는 아카투나랑 mackerel 레시피 이렇게 있네요. 뭐부터 먹여볼까요? 나 펌킨 한번 먹여보고 싶은데 먹을지 모르겠어요. 오늘은 첫 번째로 펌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너무 탈탈탈 털어줘서 <laughs> 숟가락을 가져왔어요. 에고. 에고. Nope. 뜯기가 쉽진 않았어요. 잘 먹네. 잘 드세요. 지금 호박이 아예 호박 같진 않은데 이렇게 들어가 있어. 당근같이 들어갔는데 색은 막 그렇게 예쁜 색은 아니에요. 맑은 색은 아니고 약간 되게 탁하거든요? 이렇게? 보이시나? 약간 까매요. 근데 잘 먹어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까지. 그럼 색이 원래 이런 것 같아요. 혹시 상했나 싶어가지고 본 건데 색깔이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색이에요. 계속 먹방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말을 안 했는데 얘가 한국의 그 인스타그램에 어떤 분이 이걸 올리더라고요. 저희 인친 중에 한 분이. 근데 이 제품은 아니었고 다른 맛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한번 할 건데 얘가 아마 한국에 수입, 정식으로 수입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미국에서 사와서, 미국인지 캐나다인지에서 사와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잘 드세요. 지금 이 간식쟁이가 됐어, 뜨비가. 그래가지고 간식을 요새 엄청 찾아요. <laughs> 있는 걸 아니까 또 달래는 거겠죠? 눈치 빠르게. 왜 사왔는데 안 주냐, 테나랑. 그리고 집사 일찍 일찍 좀 들어와랑. 이건 거 같아요. 오늘 들어오자마자 제가 밥을 먹었더니 엄청 울더라고요. 놔주지도 않고 밥만 먹고. 시간이 이렇게 된지 몰랐거든요. 일하다가.
근데 먹는 거 너무 빨라진 거 아니야? 뜬비씨? 우선 여기 남은 거 조금 더 줄게요. 아, 얘가 몇 그램이었냐면 육십구 그램. 저희 보통 캔이 칠십오 그램인데 얘는 육십구 그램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잔에만 또 남기고 클리어 하셨습니다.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.